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오래 가기 위해 연인이 알아야 할 사랑에 관한 진실 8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오래도록 연인 또는 부부관계를 유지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요즘 이혼율이 높아지고 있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위대한 사랑으로 맺어진 부부일지라도 성공적인 관계를 유지하려면 헌신, 배려, 연민 등이 필요합니다. 신혼여행이 끝나고 현실로 돌아온 부부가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자칫 사소한 일들이 꼬이기 시작하면 부부 사이가 파탄에 이를 수도 있기 때문이죠. 부부가 어려운 시기를 함께 극복하려면 사랑에 관해 반드시 알아야 할 진실이 있습니다. 오늘은 디지털 마케팅 전문 변호사인 오카리 주니가의 글을 바탕으로 오래가기 위해서 연인 또는 부부가 알아야 할 사랑에 관한 진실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결혼을 계획하고 있거나 연인과의 큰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다음의 사항들을 진솔하게 대화하고 기억해 두세요. 오래가기 위해 연인 혹은 부부가 알아야 할 사랑에 관한 진실 8가지. 첫 번째, 불꽃 같은 사랑도 세월이 흐르면 희미해진다. 불꽃 같은 사랑이 희미해진다고 해서 결혼 생활을 포기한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지금 경험하고 느끼는 감정이 사그라든다니 상상하기 힘들 수도 있지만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보세요. 사랑이 뭘까요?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할 때 그건 어떤 감정을 의미할까요? 심리학계에서도 사랑이 도대체 무엇인지 어떻게 정의할 수 있는지 끊임없이 고민해왔습니다. 예일대의 로버트 스턴버그 교수는 사랑을 세 가지 요소로 분류할 수 있다고 말해요. 이른바 사랑의 삼각형 이론입니다. 연인과의 친밀감, 연인에 대한 열정, 관계를 지속하려는 의지, 이렇게 세 가지 요소가 삼각형을 이룹니다. 친밀감은 두 사람의 정서적 거리가 가까운 것은 물론 상대방이 행복했으면 하는 마음, 누구보다 서로에 대해 잘 알며 서로를 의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친밀감은 사랑의 가장 기본이고 핵심이자 출발점이에요. 친밀감이 없는 관계는 그저 아는 사람에 불과할 테니까요.
사랑의 두 번째 요소는 열정입니다. 이성으로서의 강력한 끌림, 함께 있고 싶은 욕망, 뜨거움, 흥분 등등을 포함하는 개념이죠. 열정은 연애 초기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단 하나의 치명적인 약점이 있어요. 처음엔 짜릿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익숙해진다는 거예요. 이전과 같은 황홀함을 얻지 못하니 더 강한 자극을 원하게 되는 거죠. 사랑의 세 번째 요소는 관계를 지속하려는 의지입니다. 나는 너를 계속 사랑할 거라는 믿음, 평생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라는 확신 정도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사람들이 가장 쉽게 놓치는 요소가 바로 이겁니다. 사랑을 떠올릴 때 뜨거움으로 일컬어지는 열정, 편안함을 만들어주는 친밀감을 쉽게 연상하지만 노력이나 의지는 바로 떠올리기 어렵거든요. 사랑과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두 사람 사이에 위기가 생겼을 때 흔들리지 않는 힘은 의지에서 나옵니다. 의지도 사랑이에요. 없어서는 안 될 누군가에게는 제일 중요한 요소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가 전부 충족되어야 사랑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걸까요? 아닙니다. 친밀감만 높은 사랑도 있을 수 있고 열정과 의지만 높은 사랑도 있어요. 그러니 더 이상 설레지 않는다고 해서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사랑은 항상 행복한 결말로 끝나는 낭만적인 영화가 아니므로 부부는 시련을 함께 겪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비록 불꽃 같은 사랑이 식어서 사그라든 것 같아도 연애 혹은 결혼이 실패했다는 뜻은 아닙니다. 두 번째, 사랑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성장한다. 상대방의 사랑을 확인하고 싶거나 성공적인 결혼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항상 상대에게 반해 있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해요. 사랑이 싹트는 데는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랑한다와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극단적인 선택만 남겨두는 사람은 안타깝게도 사랑의 중간 과정을 간과해버립니다. 결혼 생활을 원만하게 유지하고 싶다면 사소한 문제를 지나치게 따지지 마세요. 상대는 그저 당신의 사랑을 확인하고 싶을 뿐입니다. 세 번째, 매력에는 유효기간이 있다. 배우자에게 평생 육체적인 매력을 느끼지 않을 수도 있어요. 보이는 이미지를 많이 신경 쓰는 현대사회에서는 외적인 매력을 중요시하지만 사실 첫눈에 반한 사람과 함께 살아도 그 관계가 평생 지속되진 않습니다.
감정의 변화는 스스로 여전히 배우자를 사랑하는지 아닌지에 관한 의문을 품게 할 수 있어요. 콩깍지가 벗겨지면 두 사람의 관계에 관해 생각하고 연인과 솔직한 대화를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감정이 뜨겁게 불타오르는 시기가 지나고 나면 단순히 서로를 좋아하는 감정만으로는 관계가 유지되기 쉽지 않거든요. 생각의 차이도 눈에 띄기 시작하고 고쳤으면 하는 부분도 생깁니다. 서로를 잘 이해하고 갈등을 잘 해결하는 능력이 더 중요해지는 거예요. 문득문득 생기는 상대방과의 갈등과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불편함을 그냥 덮어두지 마세요. 서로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조차 대화를 통해 이해하고 갈등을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번째, 원하지 않을 때도 사랑을 보여줘야 한다. 모든 일이 항상 잘 풀리는 건 아니에요. 배우자 때문에 상처를 받고 힘든 상황에 부딪혔을 때 사랑의 감정이 줄어들 수도 있고 애정을 표현하는 일이 꺼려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결혼 생활을 잘 헤쳐나가려면 원치 않는 상황에서도 자존심을 버리고 사랑을 보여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사소한 행동이 자신과 배우자 모두에게 악감정을 품게 만들 수 있어요. 논쟁한 후에는 차나 커피를 마시면서 연인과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세요. 다섯 번째, 결혼 생활은 하나의 여정이다. 결혼으로 최종 목표를 이뤘다고 느낄지도 모르지만 결혼 생활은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각자가 그리고 부부로서 동시에 성장하고 성공하려면 서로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두 사람 사이의 모든 감정이 소멸한 듯한 힘든 시기가 올 수도 있어요. 관계가 깨지지 않도록 서로에게 감정을 표현해 보세요. 서로의 감정을 털어놓는다면 행복한 결혼 생활을 누릴 수도 있어요. 배우자와 솔직하게 대화할 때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육체적 사랑도 정신적 교류가 필요하다. 부부관계는 서로를 느끼고 사랑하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표현입니다. 친밀하게 서로의 사랑을 주고받는 행위이기 때문이죠. 사랑의 감정을 기반으로 한 연인 관계일지라도 결혼 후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성생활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배우자와 솔직하게 대화하고 서로가 느끼고 원하는 것을 존중해줘야 합니다. 일곱 번째, 자녀를 갖는 일은 결혼 생활에 부담이 될 수 있다.
자녀를 갖는 일은 인생의 멋진 부분인 동시에 결혼 생활의 어려운 부분이에요. 심지어 이상적인 결혼을 했다고 해도 자녀가 생기면 약간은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이유로 아이를 갖고 싶다고 생각했을 때 배우자와 의논하는 것이 중요해요. 함께 보낼 수 있는 순간들을 즐기기 위해 여유를 가지고 노력해보세요. 여덟 번째, 결혼 생활은 대화 없이는 유지하지 못한다. 배우자와의 대화는 성공적인 결혼 생활을 즐기게 해줍니다. 비밀을 만들고 감정을 억누르면 서로에게 아픔이 생기고 관계가 파괴될 수 있어요. 인생에서 쉬운 일은 없지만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려면 부부가 서로 협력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오래 가기 위해 연인 혹은 부부가 알아야 할 사랑에 관한 진실 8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오래 가기 위해 연인 또는 부부가 알아야 할 사랑에 관한 진실 8가지. 첫 번째, 불꽃 같은 사랑도 세월이 흐르면 희미해진다. 두 번째, 사랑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성장한다. 세 번째, 매력에는 유효기간이 있다. 네 번째, 원하지 않을 때도 사랑을 보여줘야 한다. 다섯 번째, 결혼 생활은 하나의 여정이다. 여섯 번째, 육체적 사랑도 정신적 교류가 필요하다. 일곱 번째, 자녀를 갖는 일은 결혼 생활에 부담이 될 수 있다. 여덟 번째, 결혼 생활은 대화 없이는 유지하지 못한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